범식아, 나는 지금보다 더 건강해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건강해질 수 있을까?
건강해지고 싶다, 이 말이지? 그건 아마 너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소망일 거야. 건강하기 위해서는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뭔지 알면 더 도움이 되겠지?
그래, 너 지난번에 건강에 대해 연구 많이 했다고 했는데 이번 기회에 나에게도 알려줘. 나도 좀 자세히 알아서 지금보다 더 건강해져야겠어.
그래. 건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으니까 이번에 내가 특별 강의를 해주지.
오호, 똑똑한 친구 덕에 오래 살게 되겠는걸?
그래. 내가 아는 범위 내에서 열심히 가르쳐줄게. 호순아, 내가 한 가지 질문을 할게. 사람들 중에는 건강하고 싶어도 건강하지 못한 사람이 있는데 누군지 알아?
글쎄, 음, 아, 알겠어. 태어날 때부터 건강하지 못한 사람 아닐까?
그래. 아무리 건강하고 싶어도 태어나면서 아픈 사람도 있잖아.
그래, 맞아. 선천적 장애나 유전병 같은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건강하고 싶어도 건강할 수 없겠지. 예전에 내 사랑 내 곁에란 영화를 보니까 루게릭이란 유전병을 가진 사람은 자기가 건강하고 싶다고 노력해도 결국은 그 병 때문에 죽게 되잖아.
그래. 그래서 타고난 건강도 무시 못하는 거야.
그런 거 보면 우리를 건강하게 낳아주신 것만으로도 부모님께 항상 감사하게 생각해야 해.
우와, 호순이 네가 그런 생각을 다 하다니 너도 속이 꽤 깊은 애구나.
음, 이래봬도 내가 우리 부모님께 한 효도 한다고. 가끔 부모님 속을 상하게 하는 일도 있긴 하지만. <laughs> 근데 태어나면서 얻게 되는 건강 말고 우리 스스로 건강이 좋아지게 바꿀 수 있는 것에는 뭐가 있을까?
음, 일단은 우리가 노력하면 바꿀 수 있는 요인에는 환경적인 요인이 있어.
환경적 요인? 환경이라면 물이나 공기 같은 자연 환경을 말하는 거 맞니?
그래. 이왕이면 사람이 맑은 물, 깨끗한 공기를 마시고 살면 더 건강하지 않겠어?
맞아. 땅이 오염된 곳에 물을 평생 마신 사람이 암에 걸려 죽었다는 뉴스를 본 적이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건강하려면 그런 자연 환경도 중요하다는 것이지.
그런데 자연 환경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잖아.
그렇지 않다고. 우리 스스로 환경을 생각해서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환경을 좀 더 깨끗하게 만들 수 있다고.
아, 그래서 아나바다 운동 같은 걸 하는 거구나?
아나바다?
오, 똑똑한 범식이가 아나바다를 몰라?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자는 운동이잖아. 이렇게 하면 산은 더 푸르러지고, 물은 더 맑아진다는 공익 광고도 많잖아.
아나바다. 아, 그래, 맞아. 이렇게 환경은 우리 힘으로 조금씩 변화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거지.
범식아, 갑자기 산에 가고 싶어졌어. 산의 푸른 전경이 눈에 아른거린다. 그리고 숲에서 내뿜는 맑은 산소를 흠뻑 마시고 싶어. 어, 그럼 얼마나 좋고 상쾌할까? 어, 서울은 너무 공기가 어두워.
어휴, 이제 보니 너도 참 감성적이구나.
그럼 내가 얼마나 꿈 많고 감성적인 소녀인데. 아, 이 도시를 벗어나 그런 자연 환경에서 항상 사는 사람은 얼마나 행복할까? 그치?
그래. 그런데 그런 자연 환경 못지않게 또 중요한 환경 요인이 있어.
자연 환경 말고 또 다른 환경?
그래. 우리가 늘 접하는 자연 환경 말고 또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건 바로 사회적 환경이야. 예를 들면 행복한 가정 같은 사회 환경 말이야.
사회 환경? 거참 어려운 말이네.
생각해봐. 아무리 좋은 자연 환경에 살더라도 집안 분위기가 썰렁하고 매번 싸우는 분위기라면 마음 편할 리 없잖아. 비록 돈이 없어서 어려운 집안에서 살아도 따뜻한 분위기의 집에서 사는 사람이 자주 싸우고 불행한 집에서 사는 사람보다 더 행복하고 건강하다 이 말이야.
하긴 맨날 싸우는 집이라면 마음이 불안해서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을 거야.
그래서 같은 조건이라면 가정이나 사회 환경이 좋은 곳에 살면 훨씬 더 건강해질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사회도 이왕이면 도둑도 없고 정직한 사람들이 사는 곳이 훨씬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이란 말도 되고.
당연하지. 만약 성폭력을 하는 사람이 많고 술이나 마약에 중독된 사람이 많은 세상이라고 해봐. 그곳에서 사는 사람들이 과연 건강하겠어?
알았어. 사회적인 건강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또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보면 의료보험제도나 다른 사회보장제도가 있어. 이런 제도가 잘 된 나라일수록 사람들이 건강하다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아플 때 병원이나 보건소 등 의료시설이 잘 되어 있을수록 건강하다는 것이지. 우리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곳이 많을수록 좋다는 말이야. 이런 것은 국가나 사회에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만큼 국가 정책이나 사회보장제도가 잘 된 나라일수록 사람들이 건강할 수 있다는 거야.
하긴 우리 할아버지도 국가에서 노인들에게 주는 장기요양보험이라는 보험제도 혜택을 받아서 요양원에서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큰돈 들이지 않고도 간호를 받으며 큰 불편 없이 지내고 계셔.
만약 그런 사회제도가 안 되어 있다면 돈이 없는 사람들은 그런 요양 혜택을 받을 수가 없게 되잖아. 아파도 제대로 간호도 못 받고 그러면 그만큼 생활도 힘들어지고 생활 자체가 어두워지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만큼 보건정책과 사회보장제도가 잘된 나라일수록 국민들의 건강 수준도 높다 이 말이지?
당연하지. 그리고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제일 중요한 것이 있어.
그게 뭔데?
바로 자신의 건강 생활 습관이야.
생활 습관이라고? 음, 나처럼 잘 먹고 잘 자고 잘 사는 생활 습관?
그래. 아무리 타고난 건강을 가지고 있고 환경이 좋은 곳에 살고 국가 정책이 잘 되어 있다 하더라도 자기의 생활 습관이 좋지 못하다면 건강해질 수가 없어.
맞아. 술, 담배를 많이 한 사람이 건강하다 할 수 없는 것처럼 말이지?
그렇지.
잠깐! 아기 천사와 함께하는 요점 정리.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일. 선천적인 요인. 이. 환경적인 요인. 삼. 보건정책과 사회보장제도. 사. 생활습관. 근데 범식아, 좋은 생활습관에는 뭐가 있을까?
음, 좋은 생활 습관에는 적당히 운동하고 올바른 식사 습관을 가지고 스트레스 조절을 잘 하는 것이 포함돼.
그리고 평소에 술, 담배를 피하고 깨끗한 생활, 안전한 생활을 하는 것도 좋은 습관이라 할 수 있지 않을까? 잠깐! 아기 천사와 함께하는 요점 정리. 건강한 생활 습관. 적당한 운동. 올바른 식사 습관. 스트레스 조절.
술, 담배를 피하는 것. 청결한 생활. 안전한 생활.
맞아. 이 모든 습관들이 잘 되어 있으면 건강할 수밖에 없어.
그런데 네가 말하는 적당한 운동이라면 어느 정도의 운동을 말하는 거야?
적당한 운동이란 하루 삼십 분 이상 땀이 날 정도로 일주일에 서너 번 하는 것을 말해.
잠깐 하는 운동이 아니고 땀이 날 정도로 해야 하는 거야?
그래야 제대로 운동 효과가 나거든.
그럼 나는 줄넘기를 열심히 해서 땀을 내야겠구나.
그래. 운동은 이왕이면 자신이 좋아하는 운동을 하는 게 좋아. 그래야 오래 할 수 있거든.
내가 자주 하는 줄넘기는 아무 곳에서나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좋은 운동이야.
그래. 줄넘기 같이 우리 주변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들이 많이 있어. 빨리 걷는 것도 좋은 운동이 될 수 있고, 자전거 타기, 축구나 농구, 훌라후프, 수영 등 다양해.
범식이 네가 좋아하는 야구도 좋은 운동이지.
호순아, 너 혹시 살찌는 어른들이 하는 가장 흔한 말이 뭔지 알아?
글쎄, 뭘까?
바로 운동할 시간이 없다는 거야. 그런데 그거 핑계인 거 알고 있니?
왜?
운동할 시간을 내기 힘들다면 일상생활 속에서 운동할 시간을 늘리면 되는데 그걸 안 하니까 핑계인 거지.
일상생활 속에서의 운동이라고?
맞아. 우리가 생활 속에서 몇 가지 생활 습관만 바꾸면 운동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정말? 과연 그런 게 뭐가 있을까?
예를 들어 가까운 거리는 차를 이용하지 않고 자전거나 걸어서 이동하는 거. 티비 채널 돌릴 때 리모컨 대신 직접 가서 돌리는 것 같은 것이지.
그럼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는 것도 해당되네?
그래, 맞아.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기나 가까운 거리는 차를 타지 않고 걸어 다니기 같은 거. 이 모두가 운동이 될 수 있어.
어, 그렇구나. 그럼 운동 말고 이번에는 올바른 식사 습관에 대해서 알아볼까?
잘 알겠지만 올바른 식사 습관은 한꺼번에 많이 먹지 않고 조금씩 규칙적으로 먹는 것을 말해. 너무 기름지거나 단 음식은 피하고 말이야.
조금씩 천천히 먹는 것은 잘 알겠는데 기름지고 단 음식은 왜 피하는 거지?
기름지고 단 음식은 열량이 너무 많아 자칫 살이 찔 수 있고 이런 음식을 많이 먹으면 생활습관병에 잘 걸리기 때문이야.
그래, 나처럼 밥 잘 먹고 채소랑 과일 좋아하는 사람은 날씬하고 비만도 예방할 수 있다 이거지?
그래. 호순이 너 같은 식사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평생 건강을 유지하는데 무리가 없을 거야.
자, 그럼, 우리 모두 건강한 생활을 위하여 파이팅!
자, 그럼 우리 모두 건강한 생활을 위하여 파이팅!